자, 반갑습니다. 차트 분석 차트씨입니다. 자, 일월 마지막 주차 자, 지수 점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캔들을 보게 되면 저점을 형성하고 지금 양봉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음봉으로 전환되기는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자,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신고가 지역을 남겨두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일봉 캔들 상태를 보더라도 이평선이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타났죠. 자, 그러면 월봉 캔들부터 일봉 캔들까지 이평선이 모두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태에서 하락의 흐름이 나오려고 한다면 상당한 악재가 동반이 되어야지 하락 전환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일월 오 주차에는 굵직굵직한 일정이 많이 잡혀져 있습니다. 자, 수요일날 보게 되면 기준금리 결정이 있고, 자, 빅테크 종목인 테슬라, 메타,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가 또 있습니다. 자, 일월 삼십일 날은 애플이 실적 발표가 있죠. 자, 금요일 날은 피씨이 물가 지표 지수도 있습니다. 먼저 빅테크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고점에서 삼백팔십 달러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를 취하고 있죠. 자, 수렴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애플 같은 경우는 이백십팔 달러에서 지지 흐름이 나타났는데요. 자, 실적이 안 좋을 것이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죠. 자, 그래서 미리 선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실적이 발표되는 날 폭락이 일어나면 그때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동 기준선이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승 흐름이 강하게 나오면서 정배열 상태로 변경되어 버렸죠. 지수보다 조금 더 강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자, 실적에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 자, 아마존닷컴 전고점을 갱신하고 자신감이 뿜뿜합니다. 자, 메타 앞에도 분석했듯이 상승 흐름이 일어나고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밀렸는데요. 단기 이평선을 정배열로 만든 상태에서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구글도 흐름 좋죠. 엔비디아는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빅테크 종목들은 어, 차트상 상태가 매우 좋죠. 자, 그리고 실적이 안 좋을 것이라고 예상한 애플은 미리 선반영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도지 내지는 상승 흐름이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보이는 것은 십 년물 채권금리인데요. 사 점 팔 달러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조정 흐름에 있습니다. 상승 파동의 흐름을 보면 이렇게 지금 되고 있죠.
자, 조정 흐름이 더 이어지고 상승해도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지수는 일월 달까지는 상승 흐름이 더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 지수로 돌아와서 앞에 일정을 보게 되면 상당한 진폭이 예상되는데요. 자, 폼스의 기준금리 발표를 보게 되면 자, 최근에 파월이 나와서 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데, 자, 이번에도 좋게 발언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본다면은 하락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자, 그리고 장 종료 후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는데, 자, 거기서 실적까지 좋지 않으면은 큰 하락이 일어나겠죠. 하지만 현재 차트 형태를 봤을 때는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본다면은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겠죠. 자, 그래서 예상된 진폭은 전고점이 있는 이 부분이 되겠고, 아래쪽은 지지를 받았던 자, 이 부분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안에서 큰 진폭이 흐름이 나타나겠고, 마감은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서 마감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일정을 봤을 때 상승의 흐름이 계속해서 나오든지 하락의 흐름이 계속해서 나오는 한쪽으로 힘이 쏠리는 그런 형태는 나오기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자, 상단과 하단 구역 내에서 변동성이 큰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다음 주 매매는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